안녕하세요. 제이주식티비입니다. 지금은 어, 어, 단, 장중 단타를 어떻게 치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요. 예, 뭐 저 단타를 뭐 이렇게 어, 합니다. 하루에 뭐 한두 종목, 종목 두두 종목 하는데, 예, 단타를 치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예, 매매가 끝나가지고 하는 거니까, 예, 좀 안 써도 됩니다. 예. 일단 이렇게 주봉으로 이렇게 일봉상 있지 않습니까? 일봉상, 예, 보통 이렇게 육십 선, 백이십 선 동시 돌파라든가, 잠깐만 좀, 좀 지우겠습니다. 예, 좀 지울게요. 너무 헷갈리시니까. 종목을 이제 찾아내는 방법은요, 검색식을 사용합니다. 검색식, 예, 검색식을 사용합니다. 검색식, 보셨죠? 검색식은 종류가 많아요. 뭐 일목균형표 할 수도 있고, 어, 검색식을 사용해서 이제 그날 가장 강한 업종이, 가장 업종이 같이 오르는 거죠. 오늘, 어, 저, 수소차 테마주가 좀 강했습니다. 수소차 테마주가 강했어요. 자동차 부품주, 이렇게 말하면 자동차 부품주가 강했습니다. 아셨죠? 그건 사실이에요. 자동, 뭐 대부품이라든가, 뭐 우수 엠에스라든가, 뭐 태양금속이라든가, 또 어떤 자동차 부품주가 오늘 강했습니다. 어제 현대공업이 상한가 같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부품주가 강했습니다. 이런 거 자주 보셨겠지만 이런 거 좋지요. 이런 거예요. 육십이 선 이렇게 띵띵띵띵 하다가, 아셨죠? 띵띵띵 하다 거래량 들어오면서 펑 튀면, 그럼 이런 종목을 막 갭이 뜨면은 못 따라가지 않습니까? 솔직히 십 퍼센트밖에 갭이 안 따라가시려고 그래요. 그냥 단타쟁이는 따라 들어가는데 일반인들은 못 따라 들어갑니다. 비싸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노리는 겁니다. 노리는 겁니다. 쭉 빠지지 않으면 노려보는 겁니다. 기본적으로요. 예, 차트도 좋고 이슈도 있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사시냐, 아셨죠? 이거 어떻게 일단 이제 뭐 방법이겠지만 싸게 어떤 싼 기준이 모르지 않습니까? 싼지 안 싼지를 아무도. 그러니까 이거를 일단은 저는 일목을 사용하면 일단은 좀 바꾸는 거예요. 금방 바꿉니다. 이렇게 그냥 바꿔버리세요. 그렇죠? 일봉으로 보셔가지고, 예, 추세가 살아있고, 또 호가창도 봐야 됩니다. 호가창도 동시에 호가창도 열어둡니다. 호가창. 호가창도 열어두는 거예요. 아셨죠? 동시에 열어둡니다. 이렇게 현재가하고 호가창을 열어둡니다. 아셨죠? 브이아이 걸렸네요. 아유, 너무 일찍 팔아버렸네요. 에이, 짜증나. 아셨죠? 이렇게 호가창을 열어둡니다. 예, 호가창을 열어둔다. 그러면 나중에 보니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단타 칠 때요. 짧은 시간 단타니까. 근데 호가창 열어두고 볼 것도 없어요, 사실은요. 이럴 때 이제 분봉 매매를 하는 겁니다. 단타는 좀 분봉을 보셔야 돼요. 분봉을 하셨죠? 뭐 분봉 하는데, 분봉을 또 삼십 분봉이나 이렇게 보십시오. 삼십 분봉으로. 에프엠자라는 얘기입니다. 꼭 이게 꼭 정석은 아닙니다. 다 방법이 많아요. 다른 것도 하시는데, 아우, 너무 억울하네요. <laughs> 아예 팔아버려가지고, 팔아버려야죠. 사천백 원에 걸어뒀는데, 네. 팔렸을 겁니다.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팔렸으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삼십 분으로 튀어오른 다음에 거래가 증가되죠. 당연히 장대봉에 거래가 증가됩니다. 오늘 가장 핫한 종목이었어요. 이게 아니, 핫한 업종이었습니다. 그러면 삼십 분봉으로 기준선, 전환선이, 예, 지지일 때, 요, 요럴 때 사는 게, 요때 좀 사보시고요. 예, 좀 요때 또 사는 겁니다. 이렇게 지지할 때. 그래서 삼천칠백 원, 대략 삼천팔백 원대 사게 됩니다. 삼천칠백 원, 삼천팔백 원 사시고, 언제 매도하냐면 삼십 분으로 양봉 종가, 여기 하셨죠? 이게 뭐 사천구십 원, 사천백 원에 파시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대략 뭐 삼천칠백 원 하셨더라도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여기에 못 잡으셨다 하더라도 기다리시는 겁니다. 단 기다리실 때 거래량이 뭐 보셨겠지만 감소가 돼야 됩니다. 감소가, 예, 감소가 확 돼야 돼요. 감소가 확 되고 일정 선을 기, 지, 지지해야 된다. 지지해야 된다. 아이고, 너무 억울하네요. <laughs> 날아가 버리네. 쫓아가면 상한가 가려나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쫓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단타는요, 네, 딱 본인 원하는 매매 원칙에 매매하는 거예요. 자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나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다. 아셨죠? 그럼 그러면 오늘 볼까요? 뭐 대우부품, 대우부품은 좀 그런데 대우부품, 대우부품도 보시면 이건 조금, 어, 좀, 좀, 좀 예외 규정이죠. 예외 규정입니다. 매도했기 때문에 갖고 있던 게 올라 매도죠. 아셨죠? 네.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이 조건에 안 맞았어요. 삼십 분 봉으로. 아셨죠? 예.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하셨죠? 이렇게 이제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경우들 하더라도, 예, 좀 이런, 이런, 좀 사볼만 해요. 사실 사볼만 합니다. 그런 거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게 또 이건 육십 분으로 보시는 것도 육십 분 봉, 육십 분으로 지켰지 않습니까? 육십 분 봉으로. 이해되셨나요? 예, 삼십 분은 안 되시면 좀 보세요. 육십 분 봉. 나는 그냥 육십 분 봉 기준 매매를 하시는 거야. 기본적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또 어떤 분은 삼십 분 하시는 거고, 어떤 분은 육십 분 하시는 거고. 아셨죠? 어떤 게 맞다고 딱 말, 말, 말할 수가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셨죠? 어, 어떤 분은 오 분 봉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거고, 아셨죠? 그 단타는 본인이 편안한 거 삼십, 나는 삼십 분 매매, 어떤 분은 또 오 분 매매, 어떤 분은 뭐, 뭐 십 분 매매, 그런 것도 뭐 설파하는 유튜브 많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그런 거, 뭐, 그건 이제 본인이 이제 그 활용해서 사용하시는 거라는 거지. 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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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육십, 난 육십 분 봐. 어떤 분은 이 분 봐, 어떤 삼 분 봐. 아셨죠? 뭐 오 분 보는 사람도 있고, 막, 각자 틀리는 거예요. 단타들은요. 아셨죠? 오 분, 우세면서는 육십 분 봉도 좋습니다. 육십 분 봉도 좋아요. 아셨죠? 이제 어떻게 이제 타점을 정확히 잡아, 잡아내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셨죠? 이 정도면 사겠다. 육십 분 지켰으면 지졌으니까. 아셨죠? 그래서 뭐 전환선 보는 사람도 있고. 아셨죠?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네. 그러니까 하나 예니까, 하나 예니까, 아셨죠? 어, 아까 또, 또 올라간다고 또 뭐 이게 추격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뭐 단타들 정말, 단타는 오 퍼센트 수익, 육 퍼센트 수익, 칠 퍼센트 수익, 요 딱 그걸 먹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요. 이해되셨나요? 오 퍼센트 수익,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수익. 예. 근데 그 대신 강한 놈을 들어가야 됩니다. 강한 놈. 아셨죠? 강한 놈을 들어가야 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날 가장, 가장 건강하고, 예, 개별주보다는 같이 동반으로 오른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우르르 막 따라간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보면은 딱 보면은 오늘 막 그 아침부터 또 높게 오른 종목들이 있었어요. 아셨죠? 네, 뭐 태양금속 그렇고, 네. 뭐 다 할 수가 없죠. 뭐 알테오젠 날라갑니다. 알테오젠 정말. 아, 너무, 너무 일찍 팔았네요. 아, 정말 알테오젠 대박입니다. 대박. 정말. 아, 너무 일찍 팔았네. 아, 대박입니다. 알테오젠 진짜.
배가 아프죠. 진짜 배가 아픕니다. 쭉쭉쭉 보시면 특별히 뭐 오늘 아이씨티가 올라오네요. 예, 오엘이디 좀 많이 많이 이것도 그건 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 없습니다. 네. 많이 올라오는데 특별히 의미 없네요. 갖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오늘 내 제 눈에 띄는 종목은요, 특별한 종목은 제가 딱 봤을 때 동방이라는 주식입니다. 동방. 예전에 제가 이거 뭐 매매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천오 년도, 이천사 년도 때 한 종목이 이제 동방입니다. 동방이. 동방이 예, 그 화물 운송하는 굉장히 회사입니다. 예, 알짜 회사예요. 알짜 회사예요. 포스코에도 철강도 나르고요. 포스코에 철강도 나르고 예, 그런 회사입니다. 포스코 철강도 나르고 굉장히 알짜 기업입니다. 솔직히 알짜 기업인데 성장성이 없어가지고 예. 근데 거의 한 일 년 만에 튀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튀어오른다. 그렇죠? 일 년 만에 튀어오른다. 네, 좀 거의 굉장히 이런 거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튀어오르면 이 주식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 주식이 예, 좀 항만운송 그쪽 관련입니다. 항만운송, 예, 항만운송 관련이니까 이쪽도 이런 거, 예, 딱 예, 삼중바닥 찍었죠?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 이런 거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이런 거 좀 그냥 틈틈이 좀 소형주로도 그냥 보고 계셔도 예, 나쁘지 않다. 이런 거 매매 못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조금 이제 관심 가져가지고, 네, 음봉시마다 좀 사모으시면 나쁘지 않죠? 이런 건 완전 지금 나쁘지 않다, 일단 나쁘지 않다 하셨죠? 나쁘지 않다 이런 거. 예. 망할 기업은 아니에요. 굉장히 균형으로 보는 거죠. 그냥 보고 분봉으로 보는 겁니다. 분봉으로, 분봉으로. 네. 예, 사볼만 하죠? 예, 사볼만 합니다. 네. 사볼만 하다. 네, 사볼만 하다. 하셨죠? 삼십 분봉으로 여기 사볼만 하다. 하셨죠? 사볼만 하다. 예. 이런 건 조금씩 하십시오. 조금씩 하셨죠? 뭐 오늘 막 천줄 매매다 뭐 오늘 한 오백만, 팔십, 백만 원치만 사시고 또, 또 내려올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또 나눠서 사십시오. 하셨죠? 예. 아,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는다. 동방 하셨죠? 나쁘지 않는다. 나쁘지 않는다. 어, 일봉으로 본다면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일봉으로 나쁘지 않는다. 조금 뭐 내려올 수 있겠죠. 내일도 좀 빠질 수 있다. 이런 거 좀 보셔가지고 모아두시면 좀 올라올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요. 동방 이런 종목 나쁘지 않고 이미 급등한 종목을 매매할 수는 없으니까요. 네. 아, 미코도 이게 미코 바이오메드 때문에 올라가는 건가요? 예, 좀 올라갔다가 좀 줄였다가, 예, 이런 거, 이런 게 좀 어렵죠. 이런 거 완전 테마주였으니까 그 코로나 관련 테마주다 보니까 변동성이 심했죠. 변동성이 심하고, 근데 보셨겠지만 여기 이제 설거지 파동이죠. 설거지 파동이 세게 나오는 거죠. 예, 설거지 파동이, 예. 설거지 파동이 세게 나오는 거죠. 미코 바이오메드 그거 뭐 있지 않습니까? 미코 바이오메드 그 결과인가 뭐 이런 거, 예, 이런 거.
차트는 만들어져 있고, 예, 세력 들어왔고, 거래가 쭈쭈니까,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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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뭐라고요? 이런 거를, 예, 설거지라고 그런다. 설거지. 예. 지금은 매도라고 봅니다. 매도. 예, 기본적으로 매도라고 보인다. 이렇게 장대 한번 뜨면 매도입니다. 매도. 지금 추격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언제 사시느냐면 이렇게 거래량 줄었을 때, 요럴 때 단봉에 사시는 거예요. 단봉. 말이 쉽지 단봉에 사는 그것도 어려워요. 그렇죠? 반도체 관련 주니까 뭐 실적 주니까요. 이런 거 뭐, 어, 이슈로 올라가는 이런 거 사보는 거 이럴 때 사는 게 아니고 거래량 감소했을 때 하셨죠? 예. 이럴 때 사셔야 돼요. 올라갈지 말지. 이럴 때 거래량 들어오면 펑 치고 날아가는 거죠. 오늘 좀 요즘 몇 개 종목이 좀 나오지 않습니까? 틈나는 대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틈나는 제가 나오고 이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아셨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특별히 뭐 보여줄 종목이 음, 거래량 들어온 종목 대우부품 됐고요. 라닉스 한번 보겠습니다. 라닉스, 라닉스. 예. 네, 올라가다 내려왔네요. 예. 보지 마, 보지 마시죠. 보지 마시죠. 라닉스. 어떤 종목을 볼까요? 어떤 관에도 이 네이처스는 상관 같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안, 상관없죠. 네. 태양금속은, 아, 좀 이게, 이것도 무슨 정치인 테마주거든요. 이게. 아, 이게 정치인 테마주입니다. 태양금속이. 예. 예, 정치인 테마주입니다. 네, 저희 정치인 테마주에다가 오늘 저기, 그, 아셨죠? 예, 정치인 테마주에다가 오늘 자동차 겹치 겹치니까, 테마가 이중으로 겹치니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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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 관련주예요. 수소 관련주입니다. 네. 오늘, 아, 이거는 좀 대단하네. 알테오젠은 정말. 아유, 알테오젠. 노르페, 노르페인트는 제가 알기로 저기 그겁니다. 저, 선박, 선박에 페인트 칠하는 거 전문입니다. 선박, 예, 선박 페인트예요. 예, 선박, 선박용 도로, 선박, 선박 아셨죠? 선박. 수주가 많나요, 요즘요? 보십시오. 수주가 많은지, 뭐, 뭐 때문에 그런가? 이거 정치 테마주 아닌 것 같고. 선박용 도료 회사입니다. 예, 유명한 회사, 선박용 도로로. 윤석열 테마주인가요? 윤석열 테마주 보자. 윤석열. 아유, 윤석열 테마주네. 태양금속. 예, 이렇게. 노르페인트가 왜 윤석열 테마주인지. 뭐, 뭐, 또 뭐, 동기가 뭐, 사회이사나 <laughs> 그런 거 하고 있겠죠. 그렇다. 유니맥스 글로벌. 이것도 유통기업인데, 의료정밀인가, 의료정밀인가요? 별로 아니고요. 이런 건. 그 다음에, 이즈미디어, 올플로 이즈미디어 볼까? 이즈미디어. 에이, 병신같이 빠지네요. 이런 건 정말 바로바로 올라야 되는데, 이런 거 안 돼, 안 되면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다. 네. 나머지 뭐 특별히 뭐 특별히 없다고 생각합니다. 랩지노믹스 진단키트 관련주죠. 진단키트 관련주. 네. 죽지 않네요. 시세가, 시세가. 네. 확실히 이게 음봉에 빠진 주식 거래가 적을 때는 시세가 들어옵니다. 지금도 매도라고 보입니다. 뭐. 마르보조였네요. 어제 보니까요. 예.